주어진 문제는 항 네 개짜리 인수분해를 하라는 문제야. 자, 항 네 개짜리 인수분해의 방법은 첫 번째, 이 플러스 이. 그러니까 둘씩 둘씩 묶어서 공통 인수를 묶어내서 풀어내는 문제고, 두 번째는 일 플러스 삼 꼴로 바꿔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. 자, 완전제곱 꼴로 바꿔지는 꼴, 각각을 완전제곱 꼴로 바꿔서 합차 공식을 적용해서 풀어내면 되는 문제야. 자, 요걸 확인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. 자, 주어진 식은 완전제곱꼴은 아닌 게 보이지? a세제곱 플러스 a제곱 b 플러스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꼴인데, 자, 요거 두 개, 요거 두 개를 각각 공통 부분으로 묶어내서 공통인수를 만들어 보면 a제곱으로 묶어주면 a 플러스 b, 자, b의 제곱으로 묶어줬더니 a 플러스 b가 됐지? 자, 공통 부분에 a 플러스 b가 보이지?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묶어낼 수 있어. 자, 정리가 끝났기 때문에 요 식에 이제 대입만 하면 되는데, 자, 여기 주어져 있는 요 꼴, 서로가 켤레 모양일 때는 더하거나 곱았, 곱했을 때 간단해진다는 걸 알 수 있어. A 플러스 B는 두 식을 더하게 되면 사가 되고, 에이비는 합차 공식 이용해서 이는 사 마이너스 오가 돼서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지. 그래서 A 플러스 B는 그냥 적용만 하면 되고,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변형 공식 이용해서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의 식에 대입해서 풀면 될 것 같아. 사, 사, 십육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가 플러스 이가 돼서 십팔이 되겠지? 그래서 주어진 식에 대입해주면 A 플러스 B는 사이고 A제곱 B의 제곱의 값은 십팔이기 때문에 두 식을 곱하게 되면 사, 팔에 삼십이, 사, 일은 사 돼서 정답은 얼마가 된다? 칠십이가 되겠네.